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줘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반복하면서 그 여러분 공책 숙제가 있어요. 그 어법 오늘 저기서 풀었던 거 있지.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그거랑 이제 여기서 어법 풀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법 문제만 하더라도 그게 삼십 문제가 넘잖아요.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 개념을 공책에다가 정리를 좀 하세요. 예. 공책에다가 정리를 좀 하고 그 뒤에 여러분들 그게 숙제입니다. 개념을 정리를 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문법이 약한 게 아니야. 문법 문제를 못 푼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냐면 중학교 때 그랬잖아. 한 파트 공부하고 다음 파트 공부하면 그 전에 배웠던 거 다 까먹어버리잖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계속 총괄로 계속 돌려야 돼. 그래야지 기억이 되거든. 근데 한 개 장담할게. 여러분 그 저번 주에 풀었던 거, 그 다음에 오늘 풀었던 거 다음 주에 풀면 거기 이외의 문법은 안 나올 거예요. 학교 시험에서. 그러니까 그거 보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 어, 어디를 보는지를. 자, 여러분은 제가 고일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요. 어, 고이는 별로 설명을 잘 안 하고. 자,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에 지금 that 고를래, what 고를래 문제죠. that 고를래, what 고를래 문제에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건 뭐라고 했어? 이 that이, what이 무슨 절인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자, 만약에 여기 쓰여있는 이 that이 만약에 지금 형용사 자리다 라고 하면 뭐부터 골라야 돼? that 골라버려야 돼. 형용사 자리면. 왜냐면 what은 형용사 역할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what은 명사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명사 자리면 그러면 그때 우리가 뭘 확인해 줘야 돼? 뒷문장을 확인해 줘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 get이라는 타동사가 나왔고 이제 뒤에는 목적어 자리예요. 맞지? 그럼 목적어니까 명사가 맞잖아. 자, 뒷문장 확인할게요. 이건 누가 확인해야 한다? 여러분이 확인해야 된다. 자, 뒷문장 지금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어, 여러분 실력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자신 있게 말해요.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다. 맞지? 음. 이렇게. 그래서 what 골라줘야 되지. 푸는 방식이야. 어, 모든 문제가 이렇습니다. that what은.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은 조금은 지엽적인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like라는 애 볼게요. like. 얘 품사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자, 첫 번째는 얘 동사 있죠. 뭐뭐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치사 있습니다. 마치 뭐뭐 같은. 그 다음에 접속사 있습니다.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근데 보자. 야, 얘가 동사면 뒤에 목적어 명사가 와야 돼요. 얘가 전치사면 뒤에 전명구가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접속사면 접주동 이렇게 와야 돼요. 어쨌든 간에 여기 세 가지 전부 다 뭔데요? 품사가 명사입니다. 그럼 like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명사가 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 적혀있는 이 alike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우리가 서술 형용사라고 부릅니다. 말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서술이 뭐냐면 뒤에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무슨 형용사냐면 보어 자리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럼 보어가 영어에 어디 있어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They are alike. 그들은 같은, 닮아 있는. 두 번째, I think them alike 해서 목적격 보어나 주격 보어 자리에 쓰이는 게 서술 형용사예요. 그럼 여기 적혀 있는 이 alike는 뒤에 뭐가 붙지 않습니다. 얘 앞에서 명사 꾸며줄 수 없어요. 이렇게 못 꾸며준다고요. 어, 안 된다고. 그럼 어쨌든 간에 뒤에 뭐가 들어가? 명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골라야 되는 거는 like고, like고, 얘 지금 뭐로 쓰였어요? 전치사로 쓰였죠. 마치 뭐뭐 같은 이렇게. 어. 자, 근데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앞에 a가 붙은 형용사, asleep 이런 것들 있지. 다 서술 형용사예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수능에서는 수능에서는 형용사의 밑줄일 때 부사인지만 고려하면 됩니다. 근데 내신에서는 그거 제외 여섯 개 밑줄일 수도 있죠. real, hard 이런 것들. 그거는 부사 형용 똑같은데 의미가 달라지는 거. 근데 거의 그건 잘 안 나오고 지금 여기 형용사냐 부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형용사인지 아닌지만 유무를 판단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부사 이렇게 치환시키면 된다고 했지. 근데 as as일 땐 앞에 있는 as 삭제하고 읽어보시면 나는 사랑한다 나의 강아지를, 그리고 나는 생각한다 그 강아지들이 가능하다고 사는 것이. 야, 얘 지금 감각동사 아니잖아. Stay, keep, remain 아니잖아. seem, appear 아니잖아. 근데 어떻게 보어 자리야? 안 되죠. 자유롭게 이렇게 골라야 되지. 응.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암기했나 좀 볼게요. 아까 선배들도 많이 틀리더라고요. 여러분, consider는 목적어로 뭘 취해요? ing 저번에 풀었지. 야, avoid는 뭘 취해? to부정사야? 그러니까 네가 저번에 틀렸지. Avoid 저번 시간에 나왔잖아. 봐봐. 저번 시간에 틀렸는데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어떡해. Avoid 뭐 취했어요? ing. 저번에 to be 고를래, being 고를래 문제였잖아. Being이 정답이었잖아. 자, 그 다음에 stop은 뭐 취해요? 둘 다 의미 달라지는 거. 여섯 개 있다고 했죠. 저번에 두 개 나왔습니다. Regret이랑 stop 맞지? 자, 이번에 delay 나왔다. Delay는 목적어로 뭘 취해요? Delay 목적어로 뭐 취해요? 지연 연기 시리즈 뭐 취하냐고. 여러분 목적어 이해 안 했어? 했잖아. 숙제로. 뭐 취하지? Delay. 아까 선배도 그러더라. 어떤 애가 자신 있게 여기 딱 앉은 애가 to부정사요. 선배가 그래. 여러분. 근데 고이가 그러면 안 되지만 고일은 그래도 안 돼요. 예. 자, delay라는 이 지연 연기 동사 있지. Delay. 그 다음에 procrastinate. 연기 지연하다. 그 다음에 put off. 지연하다. 그 다음에 postpone. 지연 연기입니다. 자, 한번 따라 볼게요. 지연 연기는 ing. 그렇게 외워. 지연 연기는 ing야, 목적어로. 그러면 delay는 그냥 ing예요.
그러니까 왜였냐? 물어보는 거야. 아, 왜였냐? 여러분 업워크 스타트에 이거 다 나와 있어. 그때 우리 시험도 쳤잖아. to부정사 취하는 동사들, ing 취하는 동사들 좀 외워줘요. 어, 왜냐면 서술형 쓸 때 중요하단 말이야. 자, 오 번 볼게. 자, 오 번에 동사 고를래, 동명사 고를래, 아니면 분사 고를래, 분사 구문 고를래인데 지금 여기에 can이라는 게 있어. 그리고 어떻게 동사를 그냥 명령문이 아니고 명령문도 don't get이라 해야 돼요. 어떻게 not 뒤에 동사 원형이 그대로 쓰여. 여기 do 같은 것도 없는데. 그럼 이때는 동명사 골라주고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문장 구조 분석 잘 하냐 물어보는 겁니다. 자, 육 번 볼게요. 자, 육 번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분사구문 문제지. 빨리 볼게요. 접 ing, 접 pp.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생략된 주어야. 원래 접속사 뒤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주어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뒤에 있는 주어랑 앞에 있는 주어가 같고 여기 있는 동사를 ing로 바꾸거나 아니면 being 피피로 바뀌는 게 분사 구문이잖아요. 그럼 결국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생략된 주어를 찾아서 나아가야 돼. 근데 그 주어가 여기 뒤에 있을 거라고. 그러면 내가 그 설문지를 채우는 거야, 채워지는 거야? 내가 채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어, 분사구문 가셔야 됩니다. 음. 얘는 생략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이거 기억하시냐고. 나올 때마다 기억하셔야 돼. 근데 그냥 한 번 제대로 기억하면 기억한단 말이야. 자, 우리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be나 아니면 get 나오고, 그 뒤에 used to 이렇게 쓰죠. 근데 거기서 두 가지로 나누어지지. 여기에 ing 쓸래? 아니면 동사 원형 쓸래? 이렇게 나누어지잖아. 그리고 동, 여기 ing가 된다는 건 당연히 명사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만약에 be나 get이 없고 그냥 used to면 얘는 무조건 동사 원형 썼지. 얘는 조동사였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잖아. 만약에 ing 쓰면 얘 뜻 뭐고? 뭐뭐 하는데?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엄도 잉숙하다. 잉숙하다고. 얘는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지. 근데 만약에 여기 나온 동사의 뜻을 모를 때 선생님이 쓸 수 있는 방향성을 한 개 알려드렸어. 뭘 알려드렸냐면 야, 여기 있는 거 이거 생물 명사예요? 무생물 명사예요? 무생물 명사지. 무생물 명사가 어떻게 익숙해져? 익숙할 수 없잖아. 야, 신호가 익숙해져. 문이 익숙해져. 그러니까 생명이야? 무생물인데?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게 무생물일 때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그냥 동사 원형 골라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게 생물 명사야. 도익이야. 사람이야. 그러면 익숙한 게 되겠지. 사용되어지기보다는. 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명사의 유무도 잘 확인해 줘라. 근데 여러분 거기 뒤에 잠만 넘겨보세요. 여기에 십, 요거 보시면 이십일 번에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여기에 accustomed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 accustomed인데 이거 꼭 아셔야 돼. 야, be accustomed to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얘가 뭐랑 똑같냐면 become used to랑 똑같아요. 그럼 여기도 당연히 뒤에 뭐 취해야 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니까. 동사 원형이 아니라 뭐 써야 돼요? ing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럼 잘 봐. 이거 used to 배울 때 같이 적혀 있어. 근데 여러분 옆에 거 안 봐서 그렇거든. 근데 여러분 한 개만 더 알려드리면 봐봐. 그러면 accustomed는 무조건 뭐로 바꿀 수 있어? used로 바꿀 수 있어. 근데 used는 무조건 바꿀 수가 없다. 뒤에 뭐가 나올 때 바꿀 수 있다? ing가 나올 때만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없으면 사용되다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여러분 집합 개념도 좀 확인해 주시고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음. 자, 팔 번 별표. 과연 맞췄을까 이번에? 과연 이번에 맞췄을까? 자, 옆에다가 살짝 이거는 필기해 드릴게. 어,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뒤에 that 나오고 주어 나오고 should 생략한 뒤에 동사 원형 쓴다. 이때 시험 문제를 뭐로 물어본다? 이 동사에다가 수일치하면 안 되고 시제일치하면 안 된다. 맞죠? 수일치 안 하고 시제일치하지 않는다. 반드시 무조건 동사 원형만을 쓴다. 혹시 오늘 여기 주어에 수일치하신 그런 분은 계시지 않겠죠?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이런 문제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지. 그런 문제 왜 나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그들은 제안했습니다. 정부가 뭐 해야 한다고? 줄여야 한다고. 그 자동차의 수를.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된 거기 때문에? should가 생략된 거기 때문에 여기에 수일치하지 않고 동사 원형 골라준다. 그래서 restrict 골라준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 이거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채점하고 집에 가버리면 이거 공부 안 된 거야. 우리 저번에 풀었을 때 여기 뭐가 나왔는데? demand 나온 거 기억해요? 그 다음에 지금 suggest 나왔지. 그 다음에 insist 있지. 그 다음에 recommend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order도 있지. 그 중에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다. M이 있는데 이거 아무도 모른다. 시험 나오면 정말 많이 틀린다. 시험 나온 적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 여러분 어법 그 책에 다 별표 쳐져 있어. 뭘까? 어? 어, move야. 어, 여기 기억이 나. 이게 제안하다라는, 이게 기- 여기 별표 져 있다니까, 여러분 책에. 어, 만약에 이게 move로 나왔으면 진짜 많이 틀려요. 예, 그래서 move까지 있다. 저게 제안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 move가. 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리고 한 개 더 하면, 어, suggest나 insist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달도 가능하기 때문에 해석했을 때 암시하는 건지 제안하는 건지 보여야 되고 사실을 전달하는 건지 주장하는 건지도 한번 해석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제안하다의 개념이니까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구 번 시제 문제죠. 시제 문제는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항상 싸우는 게 있다고 했어. 현재 완료 고를래 아니면 미래 고를래? 항상 뭐가 이긴다?
항상 뭐가 이긴다? 현재, 현재 고를래, 미래 고를래에서는 현재가 이긴다. 왜? 무슨 문제이기 때문에? 시조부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뭐가 이긴다? 현재가 이긴다. 항상. 맞지? 자, 두 번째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어, 과거 고를래 아니면 현재 완료 고를래? 이런 문제가 있었죠. 근데 그때 현재 완료를 고르려면 반드시 조건이 있었어요. 뒤에 뭐가 있다? 뭐뭐 이래로 지금까지, 뭐뭐 동안이라는 for이나 since가 있다. 보입니까? 맞지? 그래서 그 에베레스트 산이 처음으로 등산된 이래로 지금까지잖아. 과거의 한 시점이 아니라. 뭐 골라야 돼? 현재 완료 골라야지. 이렇게. 음. 자, 십 번 볼게요. 자, 십 번은 이제 대명사랑 소유대명사 문제인데 원래 소유대명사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내신에서만 나오고 원래는 them의 밑줄이면 it이 아닐까? 아니면 themselves가 아닐까 이거지. 근데 꼭 명심해야 되는 게 대명사의 밑줄이면 무조건 전부 다 뭐 해줘야 돼? 무조건 해석해줘야 돼요. 무조건 해석해줘야 돼. 그럼 얘랑 얘의 차이는 뭐냐? 얘는 그 사람들, 얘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앞에 나와 있는 명사. 그러면 their 플러스 앞에 나와 있는 명사예요. 이건 앞에 나온 명사야. 자, 볼게. 만약에 너가 짓지 않는다면 너의 꿈을 누군가가 지어줄, 지, 고용할 것이다. 너를 짓기 위해서. 그들을 짓는 게 아니잖아. 그들의 뭐를? 꿈이잖아. 이렇게 골라야지. 어. 그들의 꿈이잖아요. 그들의 꿈. 자, 십일 번 볼게요. 자, 이제부터 수일치 유형 다섯 가지 갑니다. 자, 수일치. 첫 번째. 명사 구나 절이 뭐 한 경우? 긴 경우. 명사 구나 절은 반드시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일부러 끝에 무슨 명사 준다? 복수 명사 준다. 일부러 수일치 시키게. 그래서 whether부터 여기까지 가로를 치면 하나의 명사절이다. 명사절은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 첫 번째 유형이죠. 요거까지 아직 안 되면 안 돼. 명사절, 명사구가 구분이 안 되면 안 돼요, 지금. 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 유형 삼. 암기해야 되는 경우. each of 뒤에 뭐 써요? 복명, 단동이죠. 그래서 each of 복명, 단동. 자, 한 개 질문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of가 사라진다면 얘가 바뀌어요? 얘가 바뀌어요? 앞에 게 바뀌지. each 단단이니까. 동사는 항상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없으면 뒤에는 단수, of가 있으면 뒤에 복수. 꼭 외우시고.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수일치 유형 세- 어, 네 번째입니다. 뭐가 된 유형? 도치가 된 유형. 도치는 장방구 도치일 때 기본적으로 전명구로 도치를 시킨다. 근데 그때 애들이 어떤 짓거리를 하냐면 여기에 수일치를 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 도치는 동사 주어가 도치된 거기 때문에 뒤에 수일치를 해야 한다. 그때 주의해야 될 거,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꼭 확인해야 된다. Tired looking old man이 주어가 아니라요. and가 있으니까 요까지가 주어죠. 그럼 주어가 하나야, 두 개야? 두 개입니다. 그럼 골라야 되는 거 were이라고요. 네, 이렇게 고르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볼게요. 자, 십사 번 형용사구 수식어가 긴 경우에요. 자, 대학교 학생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열망하는 직업을 얻기 위하여까지가 얘가 주어지. 저기 수일치하면 안 돼, 직업에. 그러면 주어는 단수니, 아, 복수니까 are 골라야 되겠죠.
자, 십오 번, 십오 번 별표. 아, 쌤이 정말 어려운 유형 중에 한 개라고 했습니다. 자, 관계사 유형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야, 콤마 뒤에, 콤마 뒤에 which를 that으로 바꾸는 거는 너무 쉬워서 잘 안 나와요. 아, 두 번째, 콤마 뒤에 it이나 they나 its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뭐로 바꾸는 경우 관계사로 바꾸는 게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얘네들은 그냥 대명사기 때문에 문장을 이어줄 수 있는 풀 같은 역할이 없지만 얘네들은 문장을 이어줄 수 있는 접속사 풀 같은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대명사 고를래 관계사 고를래 문제 유형이 딱 이거란 말이야. 그런데 얘 플러스 뭐가 관계사라고 했어요? 여기에 접속사 한 개가 있으면, 예를 들면 and라는 게 있으면 그때 뭐 골라야 되고? them을 골라야 되고, 만약에 이게 and라는 접속사 같은 게 없으면 그때는 which를 골라야 돼요. 근데 지금 없잖아. 그럼 골라야 되는 건 뭔데? which잖아. 이렇게 가셔야 된다고. 만약에 여기에 밑줄이었으면 수일치 문제예요. 월에 밑줄이었으면 해석해야 되는. 왜냐면 이 which가 them인지 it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뒤에 보시면 아까 전에 어, 문제 한 개가 여기 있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있나? 어, 뒤로 가볼게요. 뒤로 가시면 이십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십 번 문제에 보시면 똑같은 문제죠. 근데 여기 앞에 뭐가 있어? and가 있지. 그럼 이때는 뭐 골라야 돼? it 골라야 된다고요. 이렇게 푸셔야 돼. 똑같은 유형이야. 어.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볼게요. 자, 십오 번에 저번에는 despite야. 이번에는 in spite of고 뜻은 똑같습니다. 저번에 suggest를 동사로 체크해서 틀리신 분들은 이거 잘 보셔야 돼. 자, in spite of는 전치사고 얘는 접속사죠. 같은 의미지만 전접을 물어보죠. 자, 뒤에 주어 동사가 있습니까? 명사가 있습니까? 명사가 있는 거야. 왜냐하면 더 어떤 사실이냐면 얘 동격 that이기 때문에 얘 수식해 주는 것 뿐입니다. 그럼 it까지 가로를 치면 그때는 명사밖에 없어서 전명구를 골라주셔야 돼. 자, 여기서 필기 하나만 할게요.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 근데 시험장에 들어가면 though에 밑줄일 거야. 그럼 여러분이 그때 드는 생각, 어? the fact인데 한 the fact가 없어. 얘랑 얘가 사라져. 그러면 that을 수식하던 게 없고 그냥 주어 동사가 돼버리잖아. 그럼 그때는 어, though를 골라야 돼요. 그러니까 요 느낌 잘 봐. 아니면 학교쌤이 이런 경우도 있어. 여기에 주어 동사가 있을 때 갑자기 이걸 넣어버려가지고 despite를 고르게끔, 전치사를 고르게끔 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좀 틀려요, 애들이. 자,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 형부 문제예요. 자, 형부 문제에서 애들이 좀 틀리는 거 유형 설명해드렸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여러분이 좀 실력이 쌓이면 여기에 물어보는 거 안 틀려. 여기에 물어보는 거 안 틀리고 만약에 여기에 형용사 고를래 부사 고를래 하면 다 형용사 골라. 근데 그 뒤에 뭐가 틀리냐면 여기에 형용사 있을 때 애들이 여기에 형용사 고를 때 좀 틀려. 저번에 그 surprisingly 이런 것처럼. 근데 요런 거 제외하고 또 어디서 많이 틀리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이걸 많이 틀려요.
왜 얘 해석은 뭐처럼 되지만 개처럼 되지만 골라야 되는 건 형용사인데 이 동사 안 외우면 못 푼다니까? 그때 외웠던 거 있잖아. 엠비씨, 케이에프씨 그거 외우셔야 돼. 몇 번 말씀드려. 자, 여기 앞에 뭐가 있기 때문에? make가 있기 때문에 make 목적어 형용사잖아. 훌륭하게라는 부사처럼 해석되지만 골라야 되는 건 형용사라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 뭐이 십팔아 맞죠? 십팔 번 여기 보면 larger의 밑줄 비교급이죠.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건 뭐다? 뭐이 십팔아 much, even, still, for a lot. 원급을 강조해 주는 건 very다. 항상 물어본다. 뭐이 십팔아 고를래? very 고를래? 근데 여기 비교급이 있으니까 much 골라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은 능동 수동부터 확인할게요. 왜냐하면 얘가 피피일 수도 있고 동사일 수도 있고 얘는 수동일 수도 있어요. 맞죠? 근데 일단 보니까 동사를 물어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동사를 물어보려면 얘가 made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얘는 피피 고를래, 동사 고를래, 준동사 고를래, 동사 고를래 문제인데 이집트인들은 개발했습니다. 한 공을 만들어졌습니다. 말이 안 되죠. 만들어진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made를 골라주면 되는데 학교쌤이 이런 거 장난 어떻게 치냐면 여기 안에 which 넣어보세요. which 넣어보세요. which. 자, which가 있으면 뒤에 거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때는 또 which was가 생략되고 그게 made가 되는 거니까. 음. 요게 또 이해가 안 되시면 관계사의 주격 관계사 부분을 잘 보세요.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 번 했고 내려갈게요. 음, 여기까지 이 점입니다. 사십 점 만점에 여기서 이 점이에요. 아, 선생님이 알잖아. 자, 말해줄게. 선생님이 이제 고이도 거의 선생님이 이 년 하면서 보면 여기서 많이 틀린 애들은 학교 내신 어법 할 때 힘들어. 진짜 힘들어요. 암기하고 있어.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실력, 시간이 너무 많이 써. 적어도 여기 있는 스무 개 중에 마이너스 세 개, 네 개 최대한 그 정도로 만드세요. 그럼 여러분들 원하는 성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애들 보면 사오고 일 등급 받는 친구가 있거든요. 고이 선배 중에. 이거 한 개도 안 틀려요. 한 개도 안 틀려. 이거 앞에 있는 이거 스무 개 문제 몇 분 똑같은 거 풀 거 아니야. 한 삼 분, 사 분이면 풀어요. 근거 잡으면서 풀어도. 어. 근데 사오고 기준에 그 정도는 돼야 일 등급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자, 밑에 거 볼게. 자, 이십이 번 여기 보면 어, 지금 앞에 있는 C 체크할게요. 따라해볼게요. 지각동사. 야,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오겠죠, 당연히. 지각동사 목적어 올 거고. 어, 이거는 여러분 이번에 사오고 시험 범위였죠? 지각동사 시험도 나왔었고 동사 원형 고를래, ing 고를래. 근데 ing로 바꿔놨는데 X하고 동사 원형 체크한 사람도 있었고. 자, 여기 보면 그럼 여기 사과가 떨어지는 거야, 떨어짐을 당하는 거야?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 이게 자동사예요. 수동태 안 돼. 그럼 fall도 되고 뭐도 돼? falling도 되지. 그럼 얘 동그라미야, X야? 동그라미지. 어떻게 X야? X하고 falling 하면 안 된다니까. 어, 둘 다 되는데. 음. 자, 이십삼 번 볼게요.
자, 이십삼 번에 저번에는 which를 whose로 바꾸는 거였어. 이번에는 whose의 밑줄일 때 which가 아닐까. 근데 이거 틀리신 분은 잘 들어봐. 내가 몇 번 설명해 드리는데 whose는 반드시 뭐와 뭐 사이에 쌈 싸먹혀 있어야 된다? 명사와 명사 사이에 쌈 싸먹혀 있어야 된다. 근데 여기 whose를 보면 선생님 명사 아니에요? 야야야, 소유격 뒤에 뭘 쓸 수 없다? 대명사 어떻게 쓰냐고. 소유격 뒤에 대명사 안 되잖아. 그럼 얘 안 되지 벌써. whose는 아니야. 그리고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것이 만들어내는 쓰레기니까 which 골라야지. 뭐도 됩니까? 당연히 that도 되죠. 당연히 that도 되죠. 이런 친구도 있어. 쌤, 생략하면 안 돼요? 어, 생략하는 것도 되죠. 목관대니까. 네. 이십사 번 볼게요. 자, 이십사 번 똑같습니다. 여기 화학물질들은 어, 방부제로 사용되어지는 음식에서 도움을 줍니다. 나왔잖아. keep, 엠비씨, K 동사잖아. keep 목적어, 형용사. 어, keep 목적어, 형용사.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볼게요. 자, 이거 혹시 have been으로 바꾸신 분 계신가요? 이거 자동사입니다. 수동태 안 되고요. 두 번째, 현재 완료의 밑줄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 찾는 게 지금까지 지속되는 개념을 찾아야 되는데 for이나 since가 여기는 그냥 대략 이천 년도 전이라고 나왔어요. 과거의 한 시점이 나왔다고. 지속되는 개념이 아니라. 그러면 현재 완료가 아니라 과거로 바꿔주셔야 돼. 음. 그래서 have를 삭제시킵니다. 자, 옆에 가볼게요. 이거 내가 한 개 말씀드릴게. 나 이거 아무 때나 밑줄 안 줘요. 이거 어디에 밑줄 주냐면 여러분 이거 선생님이 그 여러분 모의고사 문제 풀면 이십구 번 문제 어법 문제잖아. 그 어법 문제에서 정답인 것만 내가 고쳐놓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 보는 눈빛 좀 키우라고. 일 번 볼게. 여기 바꾼 사람 선배도 진짜 많아요. 이 that을 which로 바꾸신 분이 엄청 많아. 왜? 뭐 안 되니까. 콤마 뒤에 which 안 되니까 that으로 바꾼 사람 진짜 많거든. 근데 하, 야, 콤마 뒤에 동사 안 돼 아이엔지로 바꿔. 콤마 뒤에 which 안 돼, 아, that 안 돼 which로 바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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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 어, 근데 이거 왜 which가 아니고 that으로 돼 있지? that이 아니라 which예요, 이거는. 어, 잘못된 건데. 자, 그럼 여기 있는 that이 왜 있는지부터 보자고. 지금 여기 although가 있죠. 그 다음 여기 콤마가 있어요. 여기 있는 that은 관계사가 아니야. 비록 너의 상품이나 서비스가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을, 있었을지는, 아, 가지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얘 뭔데요? 지시 대명사야. 지시 대명사라고 그걸. 얘 관계사 아니야. 그 얘 관계사면 동사가 추가되고 막 이상한 문장이 돼야 돼. 자, 의미하지 않는다. 너가 계속해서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모든, 야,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one of 뭔데? 복명이잖아. them으로 바꿔야지.
막상 내가 설명하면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못 발견해, 여러분들이. 어, 막상 보물찾기야, 보물찾기. 막상 설명하면 찾으면 안 걸리는데 처음에 좀 힘들어. 그 다음에 이 번 혹시 이거 보이시나? 야, instead of가, of가 있잖아. 그 다음 여러분 그 in addition to 얘 뜻 뭐죠? 명사 이외에도지. 얘 품사 뭔데? 전치사야. to가 있잖아. 얘 of 있잖아. 얘 뭔데? 전치사야. 그럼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럼 instead 써야 돼. 대신에. 얘도 뭐 써야 돼? in addition 써야 돼. 이렇게. 전치사냐 부사냐 물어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삼 번 여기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야 되는데 the way 뒤에 뭐 안 된다? The way 뒤에 뭐 안 된다? how 안 되잖아. 그럼 여기 삭제해야지. that으로 쓰던지 없애야 됩니다. 예, the way that 쓰던지 아니면 뭐 in which 쓰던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볼게요. 야, 사 번은 얼마 전에 우리 마지막 수업할 때 명사 대명사 할 때 요거 했었어. 야, other는 품사가 뭐다? 무조건 형용사다. other 뒤에는 반드시 무슨 명사가 와야 된다? 복수 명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이 example에 s를 넣으면 안 됩니다. 아, 왜 안 되냐면 지금 여기에 here is라고 돼 있어요. 그럼 뒤에는 무조건 단수 명사라는 거거든? 그럼 여기에 둘 중 한 개를 써야 돼. the other 쓰던지 another 쓰던지. 근데 the other는 정해진 거에만 쓸 수 있지. 그럼 위에 예시 무조건 두 개밖에 없어야 돼. 그럼 한 개는 이거고 나머지 한 개는 이거야 돼. 근데 정해지지 않았어. 그럼 뭐 써야 돼? another 써야 됩니다. 맞죠? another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자, 오 번은 보이셔야 되는데 오 번 보이셔야 돼. make, 목적어, 동사. 따라해볼게요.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make, 목적어, 형용사. 외울만 하지 않아? 두 개나 나오잖아. make, 목적어, 형용사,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꿔줍니다. 음. 자, 요거 볼게요. 요거 맞추시면 박수. 자, 그 이유들 중 하나는 어떤 이유냐면, 얘 관계부사죠. 네잎클로버가, 야, 관계부사 뒤에 주어 동사 써야 되지. 그 다음 이렇게 가로 돼야 돼요. 일단은 요거부터 하자. 야, one of 복명 뒤에 뭐 써야 돼? 단동 하니까 is 써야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안에 문장을 넣을게요. 야, 원래 여기 consider 나오네. 엠비씨, 케이에프씨 중에 consider 기억나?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여기 형용사 쓰죠. 이게 수동태 되면 이렇게 되겠지. 목적어 be considered 형용사 그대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네잎클로버가 is considered lucky 이렇게 쓴다고. 여기까지. 자, 한 가지 이유들 중 하나는 네잎클로버가 여겨지는 운이 좋다고. 왜냐면 because of 네잎클로버의 rarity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딱 쓰면 정답입니다. 응, 여기까지 딱 쓰면 정답이에요.
이디 안 붙였어. 이디 안 붙였어.
근데 여러분에게 어드밴티지가 있어요. 여러분 선배는 이거를 안 푼 애들이 많아. 미리 어법 그 스타트를 없어요. 근데 여러분은 이거 다 풀었던 문제잖아. 맞죠? 그럼 여러분 어드밴티지가 있지. 충분히. 음. 자, 여기까지 하시고 어, 제가.